자, 오늘은 조금 다른 내용을 들고 왔어요. 뭐 이거 화면이 약간 이상한데, 오늘 들으실 분들은 이제 구월 후반 분들 충분히 업그레이드가 돼 있고, 어, 구홀을 설계를 해서 완파를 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, 그런 분들과 그런 능력을 가지고 십 홀로 올라가신 분들, 그러니까 오버홀이 아닌 그런, 그런 분들께 드리는 제가 드리는 약간 말인데, 여러분들 클랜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혹시 뭐 공격 갔는데 영별 따서 막 실패하면은 막 추방이라거나 그런 게 있습니까? 저희 클랜은 그런 게 좀 있거든요. 그렇지만 저는 <laughs> 직위를 앞세워서 완파 공격을 갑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일별도 따고 영별도 따고 해서 <laughs> 망하고, 그 다음에 막 울고 집에서 막 이불 킥하고 그 다음에 혼자 막 맥주 마시고 술 마시고 그러는데, <laughs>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게 더 훨씬 더 재밌지 않습니까? 보면은 이별만 따고 노리고 그렇게 들어가는 것보다, 안전한 걸 추구하는 것보다 완파를 노리고 설계를 하고 이것저것 생각해보고 막 내전탑은 또 어디 있을까, 대형폭탄 또 어디 있을까, 저 클랜성 병력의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까지 고민하면서 지형 배치와 병력들이 어떻게 돌까 그런 걸 고민하고 완파를 세우고 나서 완파를 했을 때 그 쾌감, 여러분들은 그 쾌감이, 쾌감이 이렇게 차츰차츰 쌓이다가 육 홀, 칠 홀, 팔 홀까지 이렇게 쌓이고 쌓이다가 구 홀만 되면 딱 그 쾌감이 정체 상태인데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팔 홀 이후부터 좀 많이 게임을 접으시잖아요. 지루하고 그때 그 감동도 아니지만 그, 그런 느낌이 많이 죽으니까. 어, 제가 오늘 드리는 말은 욕을 먹더라도 설계를 해서 완파 공격을 가자입니다. 어, 네. 그러다 보면은 막 클랜에서 있던 클랜에서 추방당하거나 욕먹거나 뭐 대표님께 욕먹고 막 공대님께 욕먹고 왜 그랬냐 뭐 이런 식으로 막 책임을 그런 추궁하는 그런 얘기가 또 많이 나올 수 있는데, 그렇더라도 안전한 이별 공격만 간다면은 그게 이 게임의 재미에 전혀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아, 물론 취향이겠지만 이별만 따도 그게 너무 재밌다, 뭐 신난다, 이 완파 안 해도 재밌고 신난다, 훨씬 재밌다, 야 나 이별 따는 게 좋더라, 남들 이별 딸 때 이별 따는 게 훨씬 더 재밌더라, 뭐 이러신 분들은 들으실 필요 없습니다. 지금 오른쪽 위에 있는 그런 X 버튼 눌러주시면은 네, 영상 안 보실 수도 있어요. 어, 그러시지 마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완파를 추구하는 공격을 자주 가주셨으면 합니다. 그게 팔 홀이든 칠 홀이든 구 홀이든 십 홀이든 그게 십일 홀이든 저는 완파 공격을 갔으면 좋겠네요.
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대상은 공격을 갔을 때 필요 이상의 골렘 숫자를 가져가시는 분들께 드리는 말입니다. 예를 들어서 구 홀을 공격 가는데 십 홀을 공격 가는 것도 아니고 구 홀을 공격 가는데 오 골렘 러시를 <laughs> 간다거나 그 필요 이상의 탱커를 가져가는 거. 저는 그런 공격을 많이 봤는데 그런 분들은 정말 깔끔하게 이별을 딱 따요. 중앙만 딱 진출하고 홀만 딱 터트리고 아처퀸이나 마법사로 홀 딱 터트리고 주변에 이제 마녀가 돌고 있거나 법사가 돌고 있으면 그걸로 오십 퍼센트 딱 채우고, 자, 병력 다 죽을 때까지 이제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. 스펠 운영 필요 없어요. 중앙에 이제 점핑 스펠이나 그냥 얼음 하나 딱 뿌려주거나 아니면은 뭐 레이지 힐 딱 뿌려주면 끝입니다. 만약에 상시 클랜전이라고 한다면 이게 이틀에 한 번씩 반복되는 일상이에요. 과연 이게 게임의 재미에 도움이 될까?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영상을 남겨봤습니다. 그래도 처음에 클래시 오브 클랜을 시작할 때 보면은 사 홀이나 오 홀이나 <laughs> 그때 뭐 자이언트를 들고 가거나 자힐 조합을 갖고 가거나 완파를 노리고 들어갈 텐데 클랜선 병력을 빼내고 깜빡해가지고 영별 따거나 해가지고 막 스트레스도 받고 막 짜증도 냈던 그런 기억이 있으신 분들께는 제가 말하는 게 그렇게 이상하게 들리진 않을 거예요. 아, 물론 그게 좋은 건 아니지만 게임의 재미는 게임이 어려워질수록 거기에 그리고 신경을 많이 쓸수록 그 다음에 뭐 스트레스 받는 게 좀 이상하지만 게임하면서 그런 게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있어야 게임이 재밌다고 합니다. 오히려 스트레스 아예 안 받는 그런 게임이 있었대요. 그런 게임은 흥행하지 못하고 금방 망해버렸습니다. 그렇게 망한 걸로 유명한 게임들이 있습니다. 자, 이 게임은 갈수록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완파가 어려워지는 추세예요. 어떤 배치를 사용하든. 이번에 뭐 중국 클랜들 공격 보시면은 중국 클랜과 이제 클래시콩 같은 데서 뭐 우리나라 클랜이 완파를 못해서 또 세간의 비난을 받고 그랬었는데 저는 다 괜찮다고 봅니다. 완파를 노리고 가는 공격이니까. 그렇게 안전한 공격이, 물론 국가 대회니까 거기서는 이제 안전한 공격이 더 좋겠지만 완파를 노리고 가는 공격만큼의 그 쾌락과 그 희열 같은 거를 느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 한해서는 어떤 비난을 받더라도 웬만하면 완파를 노리는 그런 설계하는 그런 공격을 갔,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드네요. 네, 말이 좀 길었네요. 네, 재밌는 영상 많이 못 남겨서 죄송합니다. 네, 최근에 제가 좀 일 때문에 바빠서 영상을 또 못 올리고, 또 요즘 영상 편집 같은 것도 많이 배우고 있는데 어, 이게 쉽지 않네요. <laughs> 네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이상 비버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